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어, 먼저 간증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목사님과 또, 아, 아 먼저 하나님, 하나님과 <laughs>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간증은 간증하는 사람의 영을 높이 쏘아 올린다고 했는데 오늘 이 간증을 통해서 저는 노, 더 높이 쏘아 올라, 올려지게 될 것입니다. 참으로 감사한 한 해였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간증문을 써보니 한 해를 되돌려 하나하나 생각을 짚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먼저 저에게 있어서 올해의 키워드들을 한번 꼽아봤어요. 어, 제일 먼저 제이엠에이 졸업과 재수강, 그리고 또 멘토링 모임과 멘토링 과제, 또 코스트코와 트레이더스, <laughs> 사택이사, 그 다음에 debit, 또 이해와 진단, 영의 지점, 불러오기, 다음 세대 학교 부르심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재밌는 것도 있고 또 일생의 키워드가 될 만한 것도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또 근데 제가 간증을 쓰면서 몇 년 전 일이 분득 불쑥 이렇게 떠오른 게 있었는데요. 여러분도 기억하실 텐데 우리가 산정현 수영관을 빌려서 기도회, 성령 기도회를 막 이렇게 뜨겁게 하던 그 시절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제가 기억에 남는 말씀이 있어요. 어, 목사님께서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해 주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중에 사도 바울처럼 쓰임받을 사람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제가 막 가슴이 벌렁벌렁했고, 아, 그 사람이 나였으면 정말 좋겠다. 아, 근데 사도 바울 너무 멀다. <laughs> 이런 생각도 했고, 그때 제가 결론 짓기는 아마 남자 집사님 중에 한 분이 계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간증문을 쓰면서 갑자기 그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 하면은 참 존경스럽고 어, 그런데 참 멀게 느껴진 그런 분이었는데, 제가 이 복음, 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 새로운 피조물의 계시 이 복음을 알고 나서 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새로운 피조물인 바로 우리가 누구나 사도 바울이, 우리는 누구나 다 될 수 있구나라고 제 생각이 바뀌었고요. 어, 그때 누구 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 될 수 있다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 어, 그리스도가 계시잖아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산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바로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모두가 사도 바울이라는 그런 생각으로 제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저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영의 위치, 그곳이 어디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안 이상, 저, 더 이상 저는 양보할 수 없습니다. 이제 어, 저에게는 아직 풀리지 않은 문제들이 있고요. 또 발전해야 될 여러 가지 분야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불안하거나 두렵지 않습니다.
이제 제 속사람이 점점 더 든든히 서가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사모님께서 어, 수요일날 다섯 시 기도회 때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 여러분 영의 지점을 인식하세요.
아멘.
영의 지점에서 내려오지 마세요. 거기에서 기도하세요. 라고 말씀하실 때 제가 그것을 인식하면서 기도할 때 한 가지 이렇게 환상을 보았어요. 제가 그 시온에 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시온을 한번 제가 이렇게 둘러봤더니 다 막 온통 사방에 말씀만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이곳은 바로 말씀만 있구나. 말씀으로만 기능하는 곳이구나. 그래서 내가 말씀으로 살아야지가 아니라 말씀으로 그냥 사는 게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곳, 그런 곳이구나라는 그런 계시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 말씀으로 사는 것이 뭐 어렵거나 힘들거나 이런 게 아니라 마땅한 삶이고 어, 새 피조물이 된 나에게는 정말 이거는 그대로 그냥 살 수밖에 없는 그 너, 나에게 주어진 너무나 숨을 쉬듯이 자연스러운 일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음, 여러분도 다 저의 형편을 아시지만 제가 이제 뭐 재정적으로 넉넉하지는 아 이렇게 한 삼 차원에서 <laughs> 넉넉하진 않지만 아 제가 이제 좀 이렇게 현금이 많이 이렇게 부족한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음 전에 같으면 아 뭐 이렇게 부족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니면 아니야 잘 될 거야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고 조금 이렇게 없는 거에 조금 나도 모르게 집중하게 됐었는데 이 말씀을 알고 나서는 어, 시선을 옮겨서 내가 아니야, 나는 부유한 자야, 나는 어떤 것에도 부족하지 않아, 나는 항상 어, 형통한 사람이야, 나는 넘칠 수밖에 없어 라는 그것을 더 많이 계속 인식을 했어요. 어, 그리고 반드시 나에게 채워질 것을 믿고 고백하는 쪽에, 근데 또 순간 또 이렇게 염려가 오죠. 그럴 때 다시 옮기고 또 염려가 오려고 할 때 다시 옮기고 이 작업을 계속 하는데 정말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이렇게 연락이 와서 저희 가정에 이렇게 채워지게 되는 그런 체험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어, 그 돈을 받아서 좋은 게 아니라 제가 그 원리를 발견하게 돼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받는 거구나, 이렇게 불러오는 거구나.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을 불러올 수 있, 있는 거구나 라는 그것을, 그 원리를 딱 알게 됐어요. 그래서 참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목사님 사모님의 그 세밀한 멘토링을 통해서 제가 이런 것들을 알게 되고 그 영적인 위치가 어디인지 알게 되었다는 이 사실, 이것이 어 이천십칠 년도를 보내면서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어 또 제가 이제 좀 사모님 가까이서 사모님이 이제 또 데빗을 돌보시면서 어 이렇게 일손이 필요할 때 제가 운전도 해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어 참 너무 그렇게 그런 일들을 제가 도울 수 있는 것들이 너무 감사했고 또 사모님을 가까이 하면서 어, 가까이 하면 이렇게 굉장히 좋은 얘기를 제가 많이 사모님 통해서 듣게 돼요. 그래서 어, 저에게는 또 어, 그것이 멘토가 되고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또 사모님을 가까이 이렇게 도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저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할렐루야.